h a v e an i c e Trip 무따무따 여행 영어 이건 많은 알고 가자 초간단 핵심 패턴 30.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Traveler's Coach Ashley입니다. 오늘은요. 음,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Do you know 무엇을 아시나요에 대한 부분에 두 번째 패턴 시간인데요. 우리가 현재 공부하고 있는 부분은 pattern 22의 두 번째 시간이며, 우리가 처음으로 공부해 볼 부분은요, 음, 열 번째 문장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where can I? Where can I? 그래서 어떻게 이용해야 돼? 라는 부분을 do you know? 라는 부분과 연결해 볼 건데요. So do you know where I can? 그 이유는 앞에 do you know를 붙이게 되면 주어 동사가 바뀌거든요. 약간의 문법 얘기긴 했지만, where can you use the restroom? 저 화장실 어떻게 이용해야 돼요? Where? 이 부분을 do you know랑 붙여지게 되면, do you know where I can use the restroom? 저 그러면 화장실 어디서 쓸수 있는지 좀알수 있을까요? 이런 식의 부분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되게 재밌는 얘기 드릴게요. 그 restroom이란 부분이 화장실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restroom이란 표현 대신에, 만약 이럴 때 다른 단어 하실 수 있긴 하거든요. 사실, 뭐, 약간의, 저급하게 표현하면, 변소라는 표현으로, public toilet, public toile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여자들이, do you know where I can use public toilet? 하면 굉장히, 오, 이렇게 볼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어떻게 해주시면 좋냐면요. 우리 책에도 있는 표현. 자, 얘는 몇 번째 문장이 되냐면, 11번째 문장. 저손 어디서 씻을 수 있는지 아시나요? 그래서 toilet 이란 부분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그 들어가는 그 안에를 얘기하는 것이고 대부분 화장실은 옆에 혹은 나오고 나와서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얘기 자체가 화장실 어딘가요? 라고 얘기해 줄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볼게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이 손을 씻다라고 하면 where I can wash my hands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 Where I can wash my hands. 앞에 있는 do you know 랑 연결해 볼게요 do you know 주어 동사가 바뀌어요 where i can wash my hands where i can wash my hands 하고 나서 인토네이션을 쭉 올려 주시면 되겠죠 저손 어디서 씻어야 되나요 손 어디서 씻어야 되나요 혹은 이런 것도 가능해요 do you know where i can freshen up 나 freshen up fresh up 하다 freshen up 이런거 어디서 할수 있는지 아시나요 이 freshen up이 목을 치기는 freshen up이 될수 있지만 take a shower같이 뭔가 freshen up 어디서 할수 있는지 아세요? 자, 그런다면요. 이번엔 뭘 해볼 거냐면 뭔가 찾을 거예요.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children's clothes? children's clothes가 되겠네요. Where I can find, where I can use, where I can wash, where I can buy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아이들의 옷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라는 부분이에요. 그럼 한번 따라해보시도록 할게요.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children's clothes? 하고 인터네이션을 올려주시면 되겠네요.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children's clothes? 이렇게요. 인터네이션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이런 표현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할 때요. 혹시 여러분, 슈퍼마켓 가서 우리가 섹션, 섹션, 섹션별로 뭔가를 구매하거나 살 때, 이런 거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아세요? 라는 부분, meat s e c t i o n 이런 거인지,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poultry, meat, d u c k meat, 이런 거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아시나요? 라고 할 때, 이제 슈퍼 같은 경우에서도 여러분이 find라는 동사를 많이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어디서 buy 할수 있는지. 그러면 이번에 공부해 볼 부분은요, 문장 15번째. 아까 봤던 15번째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서 살수 있는지, stamps를 어디서 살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Do you know where I can buy stamps around here? stamps around here. 어디서 살수 있는지 얘기해 주실래요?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where can buy 12번째 문장이었어요. Do you know where I can buy stamps around here? Around here? 여기 근처에서 stamps 할수 있는 거 어딘지 아시나요? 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around here 이란 부분에 대한 표현을 살짝 바꿔볼게요. 여기 근처에가 될수 있는데, 이 근처 말고 그냥 nearby, nearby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럼 near here 여기 근처에 이렇게 around here, nearby, near here 여기 근처에라고 다 얘기해 주실 수 있고요. 뭐 이런 것도 가능하죠. 이 동네에서 in this neighborhood, this neighborhood, n e i g h b o 표현이 있는데 그것도 이 근처 요 동네에서 이 동네에서란 표현으로 여러분이 조금 더 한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around here라는 것은 여기라면 이 근처가 되면 정말 얼마 안 되는 지역이라면 neighborhood라는 것은 예를 들어 홍대 근처에라는 부분으로 홍대가 in the neighborhood가 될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워본 거는 do you know where I can use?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do you know where I can wash? do you know where I can buy? 이렇게 어디서 살수 있는지 아시나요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수 있다, 먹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동사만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유용하게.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간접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의 표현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했던 거 하나씩 다시 문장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저, 그러면 화장실 어디서 쓸수 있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차례 한번 해 보실게요. 자. Good. Do you know where I can use the restroom? 두 번째는요. 이번에는 제가 손을 어디서 씻을 수 있는지 아시나요? 그렇죠. Do you know where I can wash my hands? 이렇게 되겠고요. 세 번째는 제가 어디에서 근처에 우표 살만한 곳 있을까요? 이런 부분. 잘하셨어요. Do you know where I can buy stamps around here? 이런 거였습니다. 맨 마지막엔 이제 아이들 옷 찾을 수 있는 곳 어딘지 아시나요? 그렇죠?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children's clothes, men's clothes, women's clothes? 이렇게 중간에 있는 대상만 바꿔주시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응용 가능한 표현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Do you know where?과 관련된 표현들을 공부해 보았고요. 저는 잠시 있다가 All About Travel 여행의 모든 거에서 잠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꿀팁 놓치지 않을 거예요. All About Travel. All About Travel 여행의 모든 것 알고 보면 쓸모있는 애슐리 여행 꿀팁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일 전에 제가 한번 예고해 드렸었던 대로 차를 렌트하는 방법 차를 렌트한다면 어떻게 렌트해야 하는지 보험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 내비게이션 같은 건 어떻게 요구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실질적인 부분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일단 해외에 나가서 여러분이 운전하신다는 거 굉장히 두려우시죠? 음, 저만 그런가요? 네. 저는 <laughs> 운전을 하지만 잘 못하기 때문에 항상 10년째 거의 우리는 뭐 Sunday driver. 장롱면허라고 하죠. 근데 이게 운전을 잘하는 분들은 이게 이제 뭐 d r i v e r t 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크게 상관없는 것 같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opposite way direction을 가셔야 되거나 드라이 v e r s t 이 부분이 다르다면 조금 방향, 시그널이 반대니까 익숙해지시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요. 일단 차를 우리가 렌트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 먼저 공항에 내려서 이런 거 하죠. 그럼 차 렌트할 수 있는 데가 어디예요? 공항에서 렌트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적으로 우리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차렌트 부스가 어딘가요? 라고 한다면 Where is the car rental booth? Car rental booth 라고 불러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부르죠. 유명한 거 아비스라고 있어, Avis, Hertz라고 여러분들이 미국 가 보셔도 많이 볼수 있는 차렌토샵이 되는 건데요. 뭐 이런 것처럼 Where is the Avis booth? Where's i the Hertz booth?처럼 booth라는 것을 사용한다라는 거 이게 이제 나라별로 유명한 부분에서 여러분이 렌를하실수 있는 브랜드 네임은 다를 거예요. 그래서 Where is the A booth car r e booth? 어딘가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Because I want to go to 어디? Because I need to go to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요? 라고 해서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만약에 렌트를 하지 않으셨다면 공항에서 해주시는 것이 가장 뭐 편한 방법, 당연히 편한 거겠죠. 그래서 Because I need to go to North Sydney, West Vancouver, Yale Town, Hudson River, 뉴욕에 있는 Hudson River 이런데 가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Because I need to go to, Because I need to go to 어디 가고 싶거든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것 같아요. 그러면, 자, 지금 렌탈 부스를 찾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러면 직접적으로 상점 직원이랑, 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떤 차를 선호하시나요? 왠지 제주도 같은 데만 가도 내가 평소에 타지 않았던 차, 우리가 컨버터블뭐 이런 거 타고 싶거든요. 근데, 음, 그것도 뭐 사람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왠지 해외에 나가면 좀, 막 내가 여태까지 타보지 않았던 차를 타고 싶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현실적으로 맨 처음 비싼 차부터 시작하다가 저의 경우에는 아, 비싸구나. 아, 보험까지 하면 비싸네. 결국 이제 어디에 안착을 하냐면 이 컴팩트 카. 컴팩트 카가 뭘까요, 여러분? 컴팩트. 컴팩트 가져와봐. 우리 조그맣게. 화장품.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게 가장 작은 소형 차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what type of car, what type of vehicle do you have? 어떤 거 있으세요? 그러면 컴팩트 카. 애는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있고요라는 부분. 이제 그 종류별로 여러분 고르시면 되고 아니면 이런 거 세단. 세단이라는 거 뭘까요? 우리가 그냥 세단, 세단이라고 그러죠. 그 그러니까 컴팩트카랑 똑같이 생겼지만 조금 더 사이즈가 큰 애들. 세단이라고 부를 수 있죠. 아니면 SUV. 그렇죠? SUV. 좀더 이제 데스크 높은 이렇게 SUV. 저는 개인적으로 SUV 는 별로 안 좋아요. 해 다리가 이제 굉장히 긴 분들은 모르겠지만, 탈때 힘들어요. 내릴 때도 힘들고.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SUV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그승차감은 뭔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뭐 해외에 나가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차, 컴팩 카, 스단, SUV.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 나왔네요. 드림 카. 어떤 차 있으세요? 컨버터블 카. 컨버터블 컨버팅 되는 컨버터블 카. 우리가 스포츠카의 하나의 일종인 컨버터블 카라는 것은 뚜껑이 열리는 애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치백. 뒤에 동그랗게 돼 있는 거. 엉덩이 동그란 애들, 해치백. 이런 애들 있겠고요. 이런 애들은 이제 트렁크가 조금 넓죠. 해치백. 그 다음에 미니 밴밴도 가족들의 구성원이라던가, 아니, 지금 여행 간 사람의 명수가 좀 있다면 미니 밴 아니면 그냥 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리 이렇게도 불죠 카라벤이라고 부르죠. 카라벤. 캐러벤. 어, 옛날에, 캐러밴 가지고, 제가 친구들이랑 호주에 있었을 때, 이제 한국에 들어와야 되는데, 한국에서 이제 들어가지 않고, 한한달 정도쯤, 호주 일, 거의 일주일 정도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반 정도만? 그러니까 호주 동부 쪽 정도를 같이 저희 캐러밴 같은 거를 이제 해서 돌았었었는데, 아, 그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막에 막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사막에 들어가서, 막 차가 빠졌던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한 명만 계속 운전할 수가 없으니까 돌아가면서 운전을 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운전면허가 있다는 것 때문에, 사막이니까 몰라, 그냥 가자 했는데, 운전 실력에 미흡하니까, 속도 조절도 잘 못하고, 그래서 저희 차가 막 빠져서 굉장히 힘들었었던 경험이 있었어요. 었 나중에, 어, 드니에 다시 돌아와서, 차를 저희가 리턴할 때 보니까, 차가 너무 긁힌 것도 많고, 막 이래서 나중에 보험료를 엄청 많이 냈었거든요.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보험료란 부분을 미리 내시거나 그 조건에 대해서 꼭 미리 확인해 보셔야지. 아니면 나중에 엑스트라 차지로 내야 되는 돈들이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아셨죠 여러분? 그러면 계속 차 종류 보면 아까 미니밴 이런 거 있고요. 아니면 미드 사이즈 카. 이게 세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드 사이즈 카 for family. 아니면 또뭐도 있을까요? 여러분, 요차 좋아하시나요? 하이브리드 카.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편인데, 하이브리드 카 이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연비적인 부분을 좀 생각하신다면, 하이브리드 카이런 것도 우리가 렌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런 사차가 좋은데요. I'd like to rent a car 하고 싶어요. I'd like to rent a car for one week. Three days 혹은 just today, just today, the weekend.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뭐 5일 그러면 I'd like, I'd like to rent a car for 5 days 5 days, a week, just a day for 어떤 거? This week, this weekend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for 다음에 period 1 week, 2 weeks, just a day, just today, just tonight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just의 표현은 그냥 딱 이거 이것만 이런 부분이라 조금 더그 period가 짧다라는 걸 강조하실 때는 이렇게 할수 있어요. 그럼, 풀센 r s e n t e n c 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번 주에 차 필요해요. 그러면, I'd like to rent a car for one week. 저한 일주일 정도 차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얘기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차 렌트할 때 여러분이 추가로 요청하는 옵션 같은 게 뭐가 있으세요? 이건 필요하지 않을까요? 내비게이션? 그쵸. 근데, 내비게이션을, 내비게이션을 하면, 내비게이터, 대충 알아들을수 있으나, 내비게이션을 하지 않고요 GPS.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러분? Car GPS. GPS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I'll take the me size car with a GPS. 저는 중간 사이즈 차가 필요해요. With a GPS. GPS랑 함께. With a GPS. 아시겠죠, 여러분? 내비게이션을 하지 않고요 GPS라고 부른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또 뭐가 있을까, 요 여러분? 차가 있다면 만약에 여러분이 Snowy Mountain에 간다면 왜차 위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죠? 어, 스키 같은 거나 이런 거 고정하라고 되어 있는 거 이런 걸 스키 i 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I'd like to rent a car with a Ski Rack, with a Ski Rack 이렇게 붙여줄수 있죠. 혹은 다른 거 해볼게요. 그러면 DVD Player 필요합니다. I'd like to rent a car with a DVD. Player. 저는 이런 거 DVD 플레이어가 필요해요 라고 여러분이 또 얘기해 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여러분? DVD 플레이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또 뭐가 있을까? 음, 아이들이 있다면 왜 아이들용 그 시트가 있죠 그래서 A child safety seat A child safety seat 이기 때문에 I'd like to rent a car with a child safety seat 세 a f e t y 까지 너무 좀 힘드시죠? Child seat, children's children's니까 이건 아이들 복수가 아니라 아이들을 위한 sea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Children's seat o child safety sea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엔 거의 우리는 GPS가 제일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GPS가 자 그럼 하나 더 공부해 볼게요. 저는 미니밴이 필요한데. 그니까 이런 거, 아까 with란 표현을 통해서 여러분이 차에 대해서 옵션을 넣을 수 있는 건데, 이 옵션적인 부분이 아니라, 뭐가 됐든, 어떤 차든, 왜냐면 우리가 연료를 이제 렌트를 해서 갖고 다니더라도 내가 필럽 해야 되기 때문에 연비가 좋은 차가 좋긴 하겠죠. 여러분 장기로 렌트를 하신다면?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with good mileage. with good mileage. mileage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할수 있어요. mileage 좋은 거. 그러면 저는 이 차가 좋아요. I'd like to rent a car with good mileage. 마일리지 운굴로. But I take this one. I take that one. 저거 가져갈게요. with the good mileage. with a good mileage. 이렇게 여러분이 with good mileage라는 표현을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어떻게 차를 우리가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공부해 봤어요. 네, 그 조금 여기서 하나 표현을 제가 더 알려 드리면 우리는 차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뭘 해야 될까요? 연료를 여러분이 필러 해야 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 차 필러 하는 부분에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너차 나중에 반납할 때꼭 이렇게 차 반납해라고 얘기해요. 그럴 때차 완전히 연료 다 채워서라고 한다면 you have to return the car with a full tank, full tank로, 풀 탱크로 넣어 꼭 나중에 리턴해라 이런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실제 뭘 해야 될까요? fill up the gas 하셔야 돼요. filling up the gas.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filling up the gas. 그 사람이 뭘 요구한다? return the car with a full tank. 반대로 얘기해보자면, 연료를 채워야 되니까, I have to fill up the gas tank. I have to fill up the gas tank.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여러분? 오늘은 좀 차와 관련된 vocabulary 가좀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는 차를, 연료를, 필압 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셔야 될까요? 미국엔, gas station, gas station, 혹은, petrol station, gas station, petrol station. 이런 데 가시면 됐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auto가 있을 거 있고, 셀프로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셀프로 만약에 안 해보신 분들은 꼭 연습, 연습을 할 수도 없겠네요. 한국엔 있긴 하지만, 셀프는 되게 싫어하거든요. 네, 잘 못해요. 외국에서는 네, 셀프를 해야 되니까, gas station, petrol station. 이렇게 나와져 있다는 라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도요. 저희가 차와 같이 관련된 부분들 유용한 표현들이 뭐가 있을지를 계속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타입의 차를 난 진짜 더 좋아하는지 그러면 실제 우리는 픽업을 어서야 되는지 뉴데이는 언젠지 우리가 리턴을 한다라면 그 뉴데이를 어떻게 할수 있는지 라는 기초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얘기를 해보니까 음 여러분은 어떤 타입의 차를 더 선호하시고 어떤 차를 타는 것을 더 선호하시는지 그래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때 가서 실질적으로 내가 가서 원하는 걸 우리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차 렌터와 같이 관련해서 공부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차 한번 고르셨나요? 미사이즈 카라 미니밴, 캐러밴 이런 애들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혹은 컴팩트 카드, 어떤 차의 타입의 차를 여러분들렌터길 원하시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우리 공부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우리 차에 대한 부분을 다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애슐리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또 뵙도록 할게요. Have a nice day everyone!